자, 사랑하는 유튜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유튜브 빠꾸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오랜만에 돌아오지 않은 럭키 포켓몬. 지금 저 혼자 오프닝을 찍는 이유는 저번 편에 보셨다시피 고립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핑구가 좌표 알려주면은 그쪽까지 이동을 해야 돼서 얼른 떠나야 됩니다. 핑구씨 그래도 멀리 있어도 인사라도 좀 해주시죠.
아, hi.
예, 좌표 좀 찍어주세요.
마이너스.
여러분들 좌표 찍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아, 오늘은 또 좋아요 몇 개가 될란가 모르겠다. 전 여러분들을 믿습니다. 자, 좌표 찍어주세요. 아니, 이 근처인 것 같은데. 오케이, 찾았다! 와, 진짜 여기 오는데 한 이십 분 걸린 듯. 아, 아, 오케이, 왔어요.
어, 찾았어요?
어, 진짜 너무 오래 걸려. 길 치여가지고. 자, 일단 오늘 미션 또 뭐 있는지 한번 봐봐야죠.
저, 전 빠꾸님.
예.
저 포켓몬 아직 저한테 안 주셨는데?
어떤 포켓몬이요?
가져갔잖아요. 네크로즈마. 하고 또 물, 물도, 물 가져갔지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있었네요, 있었네요. 레지락도 가져갔나, 내가?
네크로즈마하고, 어, 레제를 가져갔어요.
아, 이것도 가져갔어요, 제가?
예, 다 가져갔습니다, 님이.
제마젠타도 있고.
어, 자마젠타, 자마젠타 맞는 것 같아요. 레지랑 내 거였나, 원래?
예. 아, 가지세요, 그냥.
아, 감사합니다.
예, 레지락은 필요 없어가지고요.
아이고, 이렇게 또 를 레지
자, 일단 미션 뭐 있는지 한번 봐, 봐볼게요. 자, 핑구씨 일단 오늘 미션이 세 개네요? 두 개, 두 개 안 되니까 차라리 이 세 개를 오늘 같이 클리어할까요?
같이 공동 미션 가자고요?
예, 공동 미션 느낌으로다가.
어, 그건 나쁘지 않은데?
예, 보상도 그냥 나온 거 전체 다 반 나누시죠?
그쵸? 그러죠.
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오늘 미션이 뭐가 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야. 첫 번째 미션, 유리 유튜브님 미션, 일반 포켓몬 열 마리 죽이기.
네.
잡는 게 아니라 죽이기예요. 그러면은 핑구님 다섯 마리, 나 다섯 마리 죽이면 되겠다, 그쵸?
오케이, 그러시죠, 그럼.
두 마리, 두 번째는 이추조님 미션, 몬스터볼로 포켓몬 잡아서 전설 뜨기.
이거는 좀 노가다일 것 같은데?
이 몬스터볼이 이 몬스터볼 말하는 건가? 이거요?
몬스터 몇 개 있어요?
저 두 개 있어요.
어, 저 한 개도 없는데, 몬스터볼?
예? 이 두 개만에 잡아야 된다고? 일단 마지막 미션은 서현성님 미션, 핑구와 신전에서 스크린샷 찍기. 아, 저희 그 저번에 그 신전 봤잖아요.
아, 아르세우스인가 펄기안가 뭔가 거기 그 신전 아니에요?
예, 그거 나오는 신전. 거기서 같이 스크린샷 한번 찍고 오면 될 것 같은데?
그쵸, 그쵸. 어, 그러면은 뭐 그거 쉽네요.
그러면은 일단 잠부터 자시죠. 자, 일단은 그러면은 저희가, 아, 먹을 것부터 챙겨야겠다.
먹을 거 몇 개 있어요?
스테이크
저도 좀 주면 안 될까요?
저 네 개 있어요.
아이고, 저 좀 주면 안 될까요? 저 좀 없어가지고 먹을 게.
오케이, 이거 두 개 드릴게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일단 다섯 마리 잡으세요. 저도 다섯 마리 잡을게요. 그리고 다섯 마리 잡고 신전 가서 스샷 찍고 오는 길에 몬스터볼 산 다음에 그 몬스터볼로 한번 전설을 노려봅시다. 어떻게 깔끔하죠? 계획이.
어, 깔끔하네. 마지막에 그러면은 그 스크린샷.
예, 아니죠. 마지막이 아니라 중간, 아, 아, 마지막을 스크린샷으로 할까?
알겠. 그게 더 깔끔할 것 같은데요?
오케이, 좋아요. 그러면은 이거 다섯 마리 잡고 몬스터볼로 전설 잡은 다음에 그 전설이랑 같이 그 신전에서 스크린샷. 괜찮죠?
음, 나쁘지 않군.
Not bad? Not bad?
Not bad, not bad.
오케이. 저 벌써 네 마리 잡았어요. 저 레트라까지 잡고 저 다섯 마리 끝. 저 여기서 몬스터볼은 팔겠지? 하이퍼볼만 사고 몬스터볼은 산 기억이 없는데. 아, 판다. 열네 개, 총 열여섯 개 있습니다. 일단 이걸로 제가 여덟 개 드릴게요. 좀 반반 해서 잡고 있어 봅시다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 미션 하나 끝났습니다. 그리고 여덟 개.
네. 여덟 개.
네, 그리고 저희는 유리 유튜브님 미션 끝났고, 일단 이 여덟 개로 한번 실험해 보시죠.
예 알겠습니다.
잡힐란가 안 잡힐란가는 모르겠어, 나도 사실. 자, 플러시 이십 레벨 좀 약한 걸로. 오케이, 한 방에 죽어버리고. <clears throat> 이러면 안 되는데. 그 선택은 오케이, 잡았다. 시드라.
뭐야.
아, 시드라 버리고.
이건 못 잡네.
자, 제발. 오케이, 됐다. 블루 이거 잡을 수 있겠다. 한 번 더 도전. 뭐 나올라나? 전설 한 번만. 펫! 아, 차오꿀 버리고. 아, 이거 진짜 어려운데 어떡해? 아니 근데 나 너무 세가지고 레벨이 너무 애매하면은 애초에 잡을 수가 없어요. 십일 레벨 파치리스 한 방일라나? 아, 이거 아니 너무 레벨들이 어중간해.
그러니까.
레벨이 조금 더 셌으면 좋았을 텐데.
잡기에는
핑구님 전설 좀 잡힐... 어? 와, 이거 큰일 났다.
없어요.
저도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?
아 너무 세다 애들이.
아니 이게 센 거는 너무 세고 약한 거는 또 너무 약해서 안 잡혀. 아, 답답해 죽겠네.
어 한 이걸 죽네. 아 왜 이렇게 약하냐 애들이 몸뚱아리가.
<laughs> 몸뚱아리가 약해요? 아니 왜 또 쓰러져?
돈 리지라고.
아 진짜. 제발 죽지만 마. 와, 반피 넘었잖아. 왜 죽어? 아, 왜 계속 급소 맞아? 왜 이렇게 센 거야? 이거 오늘 안에 잡을 수 있는 거 맞아요? 저 몬스터볼 세 개 남음. 몇 개 남았어요?
저도 저는 두 개 남았어요.
아, 이거 진짜 너무 어려운 미션인데? 잡았다. 삐따꾸리. 젠장. 제가 몬스터볼 지급해드릴게요. 제발 한 번만 잡자. 화상 입어줘. 와, 또 너무 세. 아니 난 이게 너무 말이 안 돼. 와, 뭐야? 너무 센데? 아니 또 너무 약해. 어떻게 하라고 이거 나보고. <laughs> 꼬렛. 이건 바로 던져야겠다. 설마 나오지 마라. 이걸 나와버리네. 와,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. 저 잡아요.
어 잡으세요.
잡았다. 과연?
이번엔 또 뭐가 나오려나.
언젠간 잡겠지. 칠함이 나왔습니다.
어?
왜 왜 왜 왜?
잠깐만, 잠깐만 이거! 야 이거, 이거!
왜? 왜 왜 왜? 제발.
우 코코?
어? 카포코코코?
어 카푸코코 나왔어요. 카푸코코코.
진짜 진짜?
어 나왔어요. 카푸코코 나왔어.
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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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자, 갑니다. 핑구님 기다려요. 아, 그걸 또 어떻게 잡았대. 인증 인증.
짜란.
와, 이걸 진짜 잡았네.
또 나오네 이게.
야, 이거 이거는 좀 오졌다잉. 자, 이렇게 되면은 진짜 저희 미션 벌써 두 개 끝.
포켓몬 하면서.
이추즈님.
그러면은 마지막 미션에 그러면 신전에서 그거 찍는 거.
예, 신전 가야죠. 신전 좌표 저번에 알려주지 않았나?
까먹었는데.
어?
자, 비행 포켓몬 있어요?
저 비행 포켓몬 네크로즈마 있습니다.
저 칠색조 있음. 오케이, 가시죠.
예.
이쯤, 이쯤에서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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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어 저기, 저기. 나오네, 나오네. 저기 있네. 아 저 바로 앞에 있잖아요, 바로 앞에.
나 안 보여. 너 어디 갔어?
이 아니 어디 갔어요? 그 설산, 설산.
설산? 여기 설산.
아 여기, 여기, 여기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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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어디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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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뒤?
뒤, 뒤. 예 여기, 여기, 여기.
오케이 오케이.
일로 오시면 돼요.
저 시야가, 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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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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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나 죽어 지금. 와! 자, 드디어 신전 발견됐으네. 여기서 사진 찍으면 되는 거겠죠 이제?
그쵸? 사진 찍으면 되겠죠?
오케이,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하고 저 여기 사이좋게 여기서 김치 이렇게 합시다. 편의자님이 찰칵 해주실 거예요.
좀 더 이쁜 걸로 할까요 그러면? 약간 좀 이쁜 전설들을 깔아 놔 가지고 이렇게 뒤에다가.
아, 뒤에 전설을 깔자고?
네. 이렇게 이쁜 거 이제.
오케이 오케이. 에, 보시죠.
이쁜 거, 이쁜 거.
자, 편의자님 하나 둘 셋 찰칵 찍어, 찍어주셨겠지? 자, 일단은 그럼 저희는 보상을 받으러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보상 또 어떤 보상일지 아주 기대가 되는구만요. 자, 보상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, 핑구님.
네 읽어보시죠.
자, 첫 번째 포켓몬은 이로치 변경권. 저희 중에 여섯 마리로 변경할 수 있는 건데 이거를 반반 나눠야 되니까 저 세 마리, 핑구님 세 마리 가시죠.
아 그러죠.
오케이, 좋아요. 그 다음은 마스터볼 한 개. 이거는 저희 좀 중요한 순간에 쓸까요?
배틀 하실래요 저랑 그럼? 가지기빵? 오케이 알겠습니다.
오케이. 그 다음은 백금홍 한 개랑 시뻘건 쇠사슬 두 개. 좋아요. 자, 그럼 저희는 먼저 보상을 지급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일단 보상 지급됐습니다. 이 빨간 쇠사슬이랑 그 다음에 백금홍 하나 해서 이거는 저희가 잘 보관해둘게요.
예.
이거 뭐 나중에 훔쳐가는 일 없도록. 그 다음에 마스터볼 한 개 여기 있고, 이로치는 뭘로 했어요? 저는 랜드로스랑 큐레모랑 칠색조.
아 이거 저는 카푸하고 그리고 네크로즈마하고 그리고 자마젠타 했습니다.
네. 오, 자마젠탄 좀 멋있겠다. 뭐 맞춤 커스텀인가요?
저랑 잘 맞네 핑크색이라서.
저는 랜드로스랑 큐레무랑, 큐레무 눈이 좀 바뀌었음.
지레무는 딱히 바뀐 어.
약간 다 주황 계열 저는?
약간 칠색조 더 이쁜데?
오케이, 칠색조는 좀 이쁘죠?
예. 칠색조 이쁜데?
자, 그럼 이제 이걸로 세 마리 배틀 한번 해볼까요?
아이 가시죠.
오케이, 좋습니다.
오케이. 들어오시죠.
자, 어, 네크로즈마랑 카푸코코콕이 먼저 나왔네.
예. 이걸로 때려주면 아프겠
이러, 이러, 이걸로 가야겠다. 그렇지! 오케이, 카푸코코콕 잡았고, 네크로즈마 죽기 직전.
어우 안돼. 이러면 안 되는데?
저 먹다 남은 사과 하나 있긴 합니다.
아 그러면 내가 무조건 지겠네.
아, 무조건 지다뇨. 그건 편견이에요. 그렇지. 거의 완승인데 이 정도면. 끝.
와 못 이기겠다 이거.
수고요. 오케이, 끝.
안돼!
마스터볼 득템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이기면서 마스터볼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수고하셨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과연 좋아요 몇 개가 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의 양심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 왜요?
아니 바 잠깐만요. 빠꾸님 그 마술을 좀 만져보게 좀 주 주면 안 될까요?
아, 만질 순 없고요.
아 아 아이 그 막 막 구경만 할게요. 그 아무것도 안 할게요. 그냥. 예. 한번 보세요.
아, 안됩니다.
한번 줘 보세요.
안됩니다. 이거 저희 다음 회차 때 써야 돼요. 어어? 어?
아 마술을 아!
<laughs> 아니, 감히 이게 도전장을 내밀다니 말이 되는 건가? 그거 잘못했습니다. 저한테.
아 까비.
저희 평화롭게 가자 했잖아요.
아 미안합니다. 아 왜 들어오고 그러세요.
<laughs> 평화롭게 가자 했잖아요.
아. 왜 들어오고 그러세요.
자, 아무튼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모두 안녕히 계세요. 안녕.